이 북미 4대 스포츠로 또 떠올랐다.
왔어요.
All-time legend 나왔네요. 그다음에 뭐 그러니까 보시면
자, 예. 아, 이번 주에는 첫 번째 순서로 갑자기 미국 지도가 나옵니다.
아, 네.
어.
일단은 이게 보시면 Most popular live sports in each state during COVID-19 돼 있어요. 그러니까 코로나19 이 기간 동안에 가장 인기 있는 라이브 스포츠에 대한 통계 자료예요. 후보군이 지금 4개로 나눠지고 있거든요. 맨 마지막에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Korean Baseball League, KBO가 있는데 의외로 KBO를 본다는 주가, 그러니까 가장 인기 있는 주가 꽤 있어요. 보시면 중서부 지역도 있고 뭐 이렇게 더 동부로 가게 되면은 오하이오 제 대학교 나온 데 오하이오 아닙니까?
그렇네요.
아.
그러니까 보시면 이게 오하이오입니다.
자, 예.
예, 오하이오고 그다음에 뭐 저 위로 가면은 이제 뭐 맨 위에 있는 곳이 뭐 그 워싱턴 주죠. 시애틀이 있는 워싱턴 주.
가서 하세요. 네, 가서 하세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그렇죠.
베이스볼 투나잇 해설위원처럼 한번 해보세요.
여기가 이제 시애틀이 있는 워싱턴 주, 캐나다 국경을 이제 보고 있는 곳이고요. 이쪽은 이제 뭐 몬태나, 그다음에 뭐 아이다호.
오.
그러니까 이런 사실 미국에서 이렇게 네, 지리 전공을 한 건 아니거든요.
계속 해보세요.
그럼 노스캐롤라이나는 어디에 있어요?
아, 노스캐롤라이나 여기예요.
어?
어?
그러니까 노스캐롤라이나가 저희가 그동안 NC와의 그런 관계 때문에 KBO 리그에 대한 그런 인기가 굉장할 거라고 저희가 예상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게요.
그런데 노스캐롤라이나의 배신.
아, 실망인데?
아, 좀 실망입니다.
지금 나스카를 또 노스캐롤라이나에서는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KBO가 지금 요 COVID 19 사태에서 이 북미 4대 스포츠로 또
그렇죠. 네.
아, 그렇네요.
떠올랐다.
아, 그러네요. 졸지에 북미 4대 스포츠. 아, 네.
자, 그리고 이제 KBO 리그는 월요일에 경기가 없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팬들도 금단 현상을 많이 겪는데 이제 그 금단 현상이 미국까지 번졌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첫 번째 댓글 보시면은 No KBO tomorrow 하면서 내일 뭐 해야 되냐 이런 약간 좀 실망의 그런 안타까움을 보여주고 계시고, 밑에 보시면은 굉장히 깁니다.
그러니까요.
요약을 하자면은 오늘은 KBO가 없기 때문에 이제 다른 뭐 그런 스코어 걱정하지 말고 일찍 주무시라. 그러니까 예, 뭐 동부 기준으로는 뭐 새벽 4시 반 뭐 이렇게 일어나야 볼 수 있거든요.
또 새벽에 봐야 되니까.
자, 다음 리액션은 김태훈 선수네요.
귀여워요. 예. 보시면은 김태훈, 예? The happiest pitcher in the world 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투수인 것 같다. 흔히 뭐 메이저리그의 슈어저 이런 선수들 보면은 굉장히 마운드에 있으면 완전 그냥
아, 그렇죠.
무섭죠.
예, 한 대 치러 갈 것 같은 그런,
예.
진짜 뭐 타자를 꿰뚫어 버릴 듯한데.
예, 그 살벌한 그 눈빛과 그 표정과 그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마운드에서 저렇게 싱글벙글한 걸 보니까 미국 팬들은 아, 또 KBO는 선수들이 즐기는구나.
저 화면이 4실점 했을 때 표정이라면서요.
예. 예. 그러니까, 예.
<laughs>
그리고 보시면은 또 이제 약간 나이에 대한 충격. 그러니까 김태훈 선수가 이제 뭐 대충 한 30살 정도 됐을 거예요, 나이가.
아.
근데 12살로 보인다.
자, 그래서 김태훈 선수가 또 이 캐릭터 너무 닮았다.
아, 그러니까 거의 실사판이에요, 실사판 지금.
너무 닮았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업이라는 영화, 애니메이션 영화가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러셀이라는 캐릭터를 닮았다는 또 이런 반응인데 보자마자 너무 똑같으니까 그래서 김태훈 선수가 뭐 혹시나도 뭐 해외 진출을 하게 될 기회가 뭐 사람 이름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아, 맞네요. 그러니까. 예.
하게 되면은 그냥 어렵게 뭐 태훈 킴 하지 말고 러셀 킴으로 가면.
아. <laughs>
아, 이 장면.
지난 한 주 동안 가장 화제가 됐던 건 오재원 선수의 스윙이었거든요.
그렇죠. 뭐 화제이기도 했고 약간의 그런 논란도 있었었고, 그러니까 오재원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을 때 그러니까 본인은 칠 의사가 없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배트를 이렇게 훅 휘둘렀는데 이제 그게 과연 스윙이냐, 스윙이 아니냐.
음.
그러니까 심판은 이거를 볼로 선언했거든요. 편하게 보는 사람들은 아, 스웩 있네, 멋있네, 까리하네 이렇게 본 거거든요.
<laughs> 아, 오재원 선수는 원래 그런.
더 웃긴 거는 이 장면을 이제 다시 리트윗이라고 하죠.
네. 네.
다시 보면서 아, 이거는 레전드다, 정말 레전드다라고 말한 선수가 개빈 럭스.
올 시즌에 개막하면 다저스 경기에서 럭스 선수 이거 볼 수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laughs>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이번 주 와일드크보는 KBO 리그의 카메라 워킹인데요. 아.
자, 이거 지금 마운드에서 홍상삼 선수가 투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외야에 있는 이거 PPL 받은 거 아닙니다.
이거는 이 정도면은 솔직히 저희 방송이었거든요. MBC 스포츠 플러스 방송인데
네.
이거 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제작비 지원 받아야 됩니다, 이거는.
아, 지금은 이성열 선수의 빠던과 함께 지금 관중석의 팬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성열 선수가 한화로 트레이드되고 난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타석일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역전 투런을 쏘아 올리는 장면인데, 야, 이걸 와이드로 딱 잡아버리면서. 네.
요것도 역시 MBC 스포츠 플러스. 그러니까 화제가 되는 이런 카메라 워크는 역시 그 넘버원 스포츠 채널 엠스플.
아,
팀장님한테 어필 안 해요?
아, 팀장님이 알고 계십니다.
<laughs>
이거는 팀장님이 아니고 이제는 국장선으로 가야 된다 봅니다, 저는 이제.
네네.
네.
아,
아, 예.
아,
이건 정말 최근에 화제가 됐었던 이 움짤인데, 지금 김태형 감독이 얼마 전에 뭐 바운드, 노바운드 요걸로 지금 항의를 하는 장면이거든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지금 요 김태형 감독의 고글에 심판이 <laughs> 지금 비쳐있는 모습인데, 야, 이거 정말
야.
그러니까
이 영상미가 돋보이네. 아, 지금은 이제 염경엽 감독, 이제 SK 감독이죠.
이거는 정말 따끈따끈한
더그아웃에서 바라보고 있는 장면인데, 아, 지금 <laughs> exit, 지금 이게 비상구를 지금 비춰주고 있는데, 사실 중계에서 이 의도하고자 했었던 건 요게 아니더라고요.
비상구. 네.
연패 탈출이
연패 탈출.
맞아요.
이렇게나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당시 이제 SK 팬분들이 이 염경엽 감독님을 향한 이 열화와 같은
맞아. <laughs>
네.
<laughs> 불만이 있었기 때문에, 네, 어떤
조금 오해를 했어요. 그러니까 방송놈들이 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네.
자극적으로 <laughs>
일부러 찾으려고 한 건 아니지만 공교롭게 다 엠스플.
네. 자, 드디어 다른 <laughs> 타사방송사가 나왔습니다.
아, 드디어 엠스플이 아니에요.
네, 타사방송사의 카메라 워크가 나왔는데,
아.
예.
지금 이벤트로 강백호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는데, 지금 멀리서부터 이 강백호 선수를 쭉 잡아주는 요 카메라 워크 정말 멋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저희는 안 될까요?
예.
<laughs> 장비가 없는 건 어쩔 수 없다.
사실 장비빨이거든요, 사실은. 근데 장비빨에서 약간 조금 우리가 부족한 게 있다.
아, 드디어! 아, 드디어! 아, 이거는 all-time legend 나왔네요.
왔네요. 왔어요.
All-time legend.
야, 이거는
KBO의 카메라 워크 all-time legend.
이건 거의 KBO의 퓰리처 상이죠, 이거는.
야.
예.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의 작품 아니냐. 정말 예술적인 예? 그리고 보시면 zooming skill 탐난다. 그러니까 이거는 메이저리그 사실 벤치 클리어링 많거든요. 근데 이런 연출이 안 나와요.
그렇지. 정말 레전드 짤이었는데 그 카메라 워킹이었는데 저희가 또 위클리 가크포.
네. 아, 그렇죠.
예, 참.
여기서 끝나면 아쉽잖아요.
그렇죠.
예.
저희가 또 사람 만나러 가고 인터뷰하는 거 전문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이 한국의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을
야.
아,
직접 만나러 한번 출동을 해봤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잠시 인터뷰 좀.
그냥 얻어 걸린 거예요, 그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먼저 일단 저희 그 구독자분들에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잠깐만. 엠스플 카메라를 맡고 있는 황문순이라고 합니다. 네.
사실 그 최근에 그 KBO 리그가 ESPN에 진출을 하면서 굉장히 그 KBO 리그에 이것저것이 화제가 됐는데 그 가운데 가장 화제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카메라 워킹이었잖아요. 감독님이 그 촬영을 하신 거라고 들었는데 사실입니까?
그런 것 같은데요. <laughs> 원래 제 기억은 안 나겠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너무 너무 떨고 계신 것 같은데?
아, <laughs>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게 그날 그 전 게임부터 아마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았었고, 그날 따라 그게 일이 터진 거고, 그날 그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 그 투수 그 인서트를 살리기 위해서 줌인을 들어갔는데 이렇게 카메라 파인더를 밖으로 보니까 갑자기 선수들이 튀어나오는 게 보여가지고 그냥 무의식 중에 줌아웃을 하게 된 거죠.
네. 본능이 만든 줌아웃이었다.
감각적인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방금 인터뷰 전에는 <laughs> 얻어 걸렸다고 하셨다.
그냥 얻어 걸린 거예요, 그거. 감각적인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방금 인터뷰 전에는 <laughs> 얻어 걸렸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 그거 얻어 걸린 건 사실이고 <laughs> 그날은 나도 모르게 이게 이제 해온 게 있으니까 했는데 갑자기 줌아웃을 했는데 이제 분위기하고 그런 게 좀 맞아 떨어져 가지고, 그러니까 어차피 보면 이제 그게 얻어 걸린 거죠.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미국 팬들에게 야, 우리 KBO 리그 이 정도니까 꼭 시청을 이런 부분을 유의해서 봐주십사 하는 그런 멘트를 날리시면 저희 그 션이 영어 자막 다 달아가지고 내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네.
한마디 하시자면.
아, 좀 뭐라 그래야 돼?
황문훈 촬영 감독님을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어요? 아, 질문이 너무
아, 저희가 한국의 타란티노 감독님을 만나봤는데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일단은 굉장히 긴장하셨네요.
네.
예.
아니 대기실에 저희가 딱 급습을 했을 때는 아,
내가 봤을 때 여유 있게 얻어 걸린 거야.
포스.
예.
역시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있구나 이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따로 인터뷰 요청을 드리니까 그래가지고 얻어 걸렸다고 말씀하셨지만 사실 그것도 말씀하신 것처럼 본능이 없었더라면 그때 줌인을 딱 하고 줌아웃을 딱 하고 요런 거는 진짜 센스가 돋보였던 장면이다
덜덜덜덜덜덜. 예, 긴장. 그쵸.
네.
그 센스 하나 때문에 all-time legend 짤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사실은 시한부 프로그램이라고 늘 이야기하지만 자리를 조금씩 잡아가는 것이 션터뷰 다음 주에도 big guest 준비되어 있고요.
아, big guest죠. 네.
와일드크보도 재미있는 코너 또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예, 저희 다음 주에도 더 알찬 소식 그리고 해외 팬들의 반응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KBO 리그가 미국 4대 스포츠 중 최고의 스포츠가 되는 그날까지 <laughs> 위클리 갓크보는 계속됩니다.
아, 그럼요. 네. 갓 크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